안녕하세요. 일 플러스 성공의 박은지.
육군 이병 이선호입니다.
네, 짧았던 봄이 지나가고 어느덧 조금씩 더워지기 시작하는 유월이 됐어요.
네, 맞아요.
이번 유월은 육이오 전쟁 발발 육십 주년으로 그 어느 해보다 특별한 느낌으로 다가오는 호국 보훈의 달이기도 한데요. 앤디 씨는 언제 어, 내가 군인이 됐구나라고 느끼시나요?
네. 아, 저는 훈련소를 마치고요. 어, 자대 배치를 받았을 때, 아, 이제 내가 드디어 군인이 됐구나.
네.
그때 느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목에 반짝반짝한 뭔가가 보여요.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이게 바로 군번줄이라고 합니다.
아, 이 군인 신분이라면 이렇게 전역을 하는 그 날까지 계속 함께하는 군번줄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선호 이병의 군번줄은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군번줄은 군기를 상징하고 또 임전태세를 나타내는 대한민국 정예국군의 일원임을 증명하는 상징물입니다.
와, 그렇다면 군번줄을 아무나 찰 수는 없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음.
어, 제가 이렇게 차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멤버가 아마 부러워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어떤 이유에서요?
왠지 아십니까?
네.
저 혼자 현역을 갔다 왔기 때문입니다.
아.
<laughs> 핫 일자리 뉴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처럼 채용시장에도 훈훈한 봄바람이 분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역시 밝은 소식이 기대됩니다. 어떤 소식일까 정말 궁금합니다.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네, 앤디 씨만의 바람은 아니겠죠. 좀 어깨가 무거워지는데요. 한 주간의 일자리 소식 중에서도 가장 희망찬 뉴스들로만 꾸며봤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죠. 삼성그룹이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태양전지, 엘이디, 바이오제약, 의료기기 등 친환경 및 건강 증진 등 다섯 개 신산업을 미래 산업으로 설정하고 총 이십삼조 삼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삼성은 신사업 매출 오십조 원, 고용 창출 사만 오천 명을 목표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올해 백이십여 명의 신규 인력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신규 고용을 창출하고 있는 해외 사업 및 녹색 기술 분야는 한전의 중점 사업 추진 분야로 지난해에는 구십여 명을 채용했습니다. 이른바 쓰리디 사업으로 불리며 외면받던 금형, 용접, 열처리 등 전통 기술이 최근 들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동차, 아이티 등 첨단 제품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전통 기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인력난을 호소하는 기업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인사 담당자가 구직자의 태도에 불쾌하거나 황당해했다는 조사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조사 대상의 구십칠 퍼센트를 넘는 구직자의 그릇된 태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만하면 채용시장의 분위기는 장밋빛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만족지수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네.
여기에 꿈보다 해몽을 기대합니다. 어, 친절하게 컨설팅해주는 잡코리아의 황 본부장님 어김없이 잘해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사회 곳곳에서 아주 이제 희망에 부푼 그런 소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이전에 엠씨셨던 그 토니 씨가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토사장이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예, 맞습니다.
토사장님.
네.
<laughs>
<laughs>
알고 보니까 우리 앤디 씨도 사업하시다가 입대를 하셨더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아니, 그러면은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N 사장님 해야 되나요? <laughs>
어, 저도 N 사장님하고 많이, 어, 이렇게 불리는데요.
와. 네.
어, 저희 사무실에서 저를 이렇게 불리는 호칭이 있습니다.
음, 어,
N 대장님이라고 합니다.
아, N
아, 그래요?
네.
대장님.
어, 그나저나, 어, 이게 사업이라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 플러스 성공해서 많이 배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음. 네, 네, 네. 이게 참 기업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고 입대를 하셨겠군요. 네.
예.
기업가들은 참 자질이 여러 가지가 요구가 많이 돼요. 저는 업무하면서 기업의 대표들을 매일 만나는 게 일이다 보니까 기업 하시는 분들 참 존경할 만한 저 점들이 굉장히 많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요즘에 최근에 아, 한국 최고의 기업이죠. 이제 삼성에서 이건희 회장께서 이제 새로운 사업에 대단한 어떤 각오를 가지고 무려 한 아까 박은지님께서 그 뉴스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 한 이십삼조 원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겠다 이런 걸 말씀하시, 발표하셨는데 참
네.
네.
대단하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아까 뉴스를 전하면서도 이십삼조 원이라면은 공이 몇 개일까 참 궁금했는데 몇 개일까요?
아, 이십삼 조면 아무래도 스물세 개가 아닐까.
<laughs> 공이 굉장히 많겠죠? <laughs>
<laughs>
이십삼조 원이면 제가 방송 전에 적어보니까 공이 열두 개 붙는 거더라고요.
와,
아, 열두 개면 엄청난 거 아닙니까?
어, 맞아, 맞아.
쉽게 접할 수 없는 숫자죠.
실에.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 사람들한테 친화, 친화적인 어떤 친환경 사업, 그리고 건강에 좋아지는 건강 증진할 수 있는 헬스케어 사업, 이런 분야에, 어, 무려 한 이십삼조 삼천억 원을 투자를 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러니까 친환경 사업이면 그냥 우리가 조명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만은 태양열을 그냥 활용해서 태양 전지를 활용한다든가 아니면 자동차용 전지를 생산한다든가 엘이디라고 하는 뭐 발광 다이오드 쪽, 그리고 바이오 제약 쪽, 그리고 의료기기 분야, 이런 다섯 개 분야의 이제 사업을 새로 한번 일으켜 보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삼조 삼천억을 투자하고 그 투자한 돈으로 한 오십조 정도를 매출을 올려보겠다라는 것이 이건희 회장의 아, 생각입니다.
네, 태양전지나 엘이디, 바이오제약 등 새롭게 펼쳐지는 사업 분야는 어떤 기준으로 좀 선정이 된 거죠?
네, 그간의 고민이 뭐 우리 일반인들은 모르지만 이건희 회장께서는 그런 큰 조직을 일-, 이끌고 가시니까 그 조직의 미래 비전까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삼월에 경영에 복귀한 다음에 이제 사장단 회의에서, 어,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 사람들의 건강 그리고 삶의 질을 높이는데 우리의 기업의 사명을 두자 이렇게 발표를 하셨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사실은 뭐 백 년 이상 이렇게 지난 기업들이 사실은 많지 않아요. 여러 가지 기업 중에서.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머뭇거릴 때 우리 삼성만은 그렇게 머뭇거릴 수는 없다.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이런 취지고요. 그래서 아, 이번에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우리 이제 일자리가 굉장히 부족한데 일자리도 약 한 사만 오천 명 정도 신규 인원을 고용 창출을 하겠다라는 복안을 갖고 계십니다.
사만 오천 명이라고요? 아, 취업
네, 네.
음.
준비생들에게 희망찬 뉴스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삼성이 우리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양이나 질이나 등을 자랑하는 브랜드인 만큼 취업 준비생들은 이 뉴스를 집중해서 미리 준비해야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각 부문별 투자 계획을 보면서 좀 취업 준비를 하는 데 도움이 또 될 것 같아요.
여름에는 아이, 아이스크림 회사가 사람을 많이 쓸 거고
네.
네.
겨울에는 뭐 히터나 보일러 회사가 사람을 많이 쓸 거니까 그 시기적으로 구직자들이 좀 그, 저 뭐야, 적절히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우선 사업 분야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태양 전지 산업 분야에, 어, 무려 한 총 육조 원 정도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그래요. 육조 원을 투자하면 이천이십 년에 한 십조 원 정도의 매출이 나고요. 십조 원이면 대개 제조업 같은 경우는 한 십억 정도 투자했을 때 한 사람을 고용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십조 원 같으면 한 만 명 정도를 추가로 채용할 수 있는 그런 저 금액이고요.
네.
그 다음에 자동차용 사업전지에는 한 오조 사천억 원을 투자해서, 어, 매출은 한 십조 이천억 원의 매출을 올릴 것이다.
그리고 엘이디 사업은 한 팔조 육천억 원을 투자해가지고, 어, 한 십칠, 십칠조 원 정도. 아, 이게 좀 금액이 크니까 발음도 좀 어렵군요. <laughs> 그리고 바이오 제약과 의료기기 분야에는 이조 천억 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까지 총 한 삼조 원의 매출을 올릴 계획입니다.
네, 대규모의 투자가 진행되는 만큼 구직자들에겐 뭐 직업을 선택하는 방향타 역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전에서도 희망찬 뉴스를 내놓았던데요.
네, 공기업들이 요즘 신규 채용하기보다는 공기업이 이제, 어, 이천십삼 년까지 계획으로는 한 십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인원을 줄여야 돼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의지가 그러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한전에서 특히 공기업 중에서 공기업 중에 삼성이죠. 가장 구직자들이 가고 싶은 그 기업에서, 어, 채용을 늘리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네.
한국전력공사에서 한 백이십 명의 신규 인력을 채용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천십이 년까지 실은 기존 인력의, 어, 십일 점 일 퍼센트 정도니까 한 이천사백 명 정도를 감축하는 계획을 한쪽에서 가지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지금 올해 한 백이십 명 신규 인력을 채용하겠다는 계획이니까 구직자분들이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채용 인원만으로도 뭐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우선 뭐, 저, 그러니까 일반 그룹사에서는 뭐 대단히 인원들을 채용하고 하니까 한국전력 같은 그런 큰 회사에서 몇만 명 되는 회사에서 사실은 백이십 명 채용하는 게 아, 그렇게 뭐 이렇게 대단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부에서도 의지가 공기업은 우선 이 규모를 십 퍼센트 이상 줄이라는 거예요.
예. 그쵸.
물을 짜내라는 건데 거기서 백이십 명을 추가로 채용하는 거니까 그건 뭐 대단한 의미를 갖는 채용이다, 이렇게
음,
예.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처럼 다른 공기업과는 다른 한전의 채용 규모는 기업 자체에 좀 비전을 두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렇죠. 한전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렇고요. 그래서, 어, 대개 뭐 해외 사업 그리고 녹색 뉴딜 분야, 이른바 한전 뉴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그런 중점 사업인데요. 어, 지난해에도, 어, 녹색 분야 같은 경우는 젊은 인력을 한 구십이 명 정도 채용을 했고요. 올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정도의 인원을 채용할 계획이고, 그리고 이외에도 지난 이월에 청년 인턴을 한전 같은 경우는 칠백칠십 명 정도 이상 채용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연초부터 경쟁국이던 원전 선진국 프랑스를 압도한 아랍에미리트 원전 수주 소식이 예정대로 진행되기 때문이었던 건가요?
네, 물론입니다.
아, 우리 역사상 그 아랍에미리트의 원전 수주한 게 역사상 최대 플랜트 건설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수주를 하고 보니까 결국은 고, 저기 공기업 인원 줄여야 된다.
네.
그러지만 한전만큼은 이게, 이게 뭐야, 좀 늘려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게 업계에서도 공감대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향후 어떤 그 뭐야, 정부 정책은 어찌됐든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줄이는 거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해외에서 돈을 벌어들이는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 같은 경우는 조금, 어, 정원 확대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핫 일자리 뉴스 다음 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쓰리디 기술로 폄하되던 전통 기술이 최근 들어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쓰리디람은 입체 영화가 아닙니다.
아, 네.
다들 아시죠?
<laughs> 네, 네.
<laughs>
아주 그냥 번뜩이는 개그 같이 좀 재밌었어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개그 본능이 나오셨네요.
단순한 얘기인데. 네, 네.
<laughs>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삼 디 업종이 아, 이제 업종을 그만두고 대개 중국 쪽으로 물러난 지가 굉장히 오래돼서 사실은 삼 디 업종에 대해서는 이 화제, 화제가 잘 안, 안 올랐었는데요. 삼 디 업종을 다시 기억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삼 디라 그러면 뭐 금형이나 용접, 열처리 같은 것을 우리가 삼 디 업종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런 전통 기술들이 아, 우리 이제 그만하자. 다 베트남, 중국, 캄보디아, 인도 이런 데로 다 보내자. 그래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그런 전통 기술이 이제 어떤 그 부품의 무게를 줄인다든가 아니면 강도를 세게 한다든가 이런 곳에 활용이 되면서 이제 이쪽에도 더 활성화되고 일자리도 조금 더 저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네, 자동차 강국인 미국 시장에서 눈 높은 소비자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는 자동차 관련 기업과도 밀접한 뉴스일 듯한데요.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요즘 현대의 뭐 와이에프 소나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네. 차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잖아요. 멋있고 그리고 안정성 면에서 굉장히 좋은데요.
네.
연비로 본다 그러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전에보다 더, 기존에도 좋았는데 연비 자체가 십 퍼센트 정도가 향상됐는데요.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연비가 향상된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차량의 전체적인 무게가, 무게를 감소시킨, 차량의 무게를 감소시키려면 결국 부피가 경량화되고 아주 강도가 좋아져야 되는데, 그래서 특수 소재를 아, 금형 과정에서 신기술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한 천 도씨 이상에서, 어, 열처리를 통해서 특수 소재를 개발했는데요.
어, 차량 한 대당 무게가 십 킬로그램이 줄었는데 강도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더 강해지게 만들었으니까, 아, 어떤, 어, 친환경 자동차라고 해도 이 과언이 아니고요. 이런 아이디어를 구현했기 때문에 우리 와이에프 소나타가 지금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세계 시장에서 바로 경쟁력을 갖는 것은 전통 기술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자동차도 그렇지만 우리가 모두 하나씩 가지고 있는 그 휴대전화에서도 이런 어떤 열처리 기술, 금형 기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 정말 각광을 받고 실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어, 블랙베리라고 왜 휴대전화 있잖아요.
네.
림사에서 만드는 그런 그 회사의 휴대폰 케이스를 만드는 회사도 우리나라의, 어, 우전 앤 한단이라는 회사예요. 그래서 뭐 요즘 뭐 웬만한 세계적인 제품들의 어떤 내부 부품 혹은 외, 외장재 이런 것들은 대고, 대개 한국에서 제작을 하, 하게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어떤 휴대폰 케이스 같은 그런 금형 기술 이런 것들도 결국 중국으로 모두 넘어갔다가 그런 것이 요즘에 최고의 기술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휴대폰 케이스는, 어, 우전앤 한단 같은 경우는 유리섬유로 이 케이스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선 그 스마트폰이라든가 이런 요, 요즘 휴대전화가 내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런 것들도 굉장히 그 중요한 거지만, 저, 어찌 생각해보면 우리가 휴대전화 살 때 내부 소프트웨어도 고려는 하지만 대개 겉에 볼 때 이쁜가? 만져보고 그립감은 좋은가? 이런 거 보고도 샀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유리섬유로 케이스를 좋게 만드는 것도 결국 많이 잘 팔리는데 도움을 많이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 정도면 한동안 외면당한 쓰리디 기술이 우리 산업의 새로운 블루오션을 주목받고 있는 거군요.
네, 맞아요. 이거는 뭐 표면 처리, 금형, 뭐 말씀드린 그런 저 과정들은 대개 이제 중국에서 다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실제로 금형, 중고 금형들이 한국에서 중국으로 전부 팔려갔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한 십수년 전에요.
네.
근데 이제, 아, 중국의 기술력이 아직 대한민국을 따라가지 못하고, 이웃나라 일본도 금형은 굉장히 선진국이었지만 거긴 인건비가 높았고 금형 산업을 또 대한민국으로 다 보낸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나라로 이제 그런 것들이 다시 리턴돼서 돌아오고 있고요. 조선 사업도 사실은, 아, 불황의 이런 탈, 탈출구로, 아, 전통 기술의 혁신에서 그 방법을 좀 찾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 조선 사업은 대개 블록 단위로 저 생산을 해가지고 블록을 가지고 가지고 와서 그걸 붙여요. 근데 그런 용접 작업이 굉장히 많겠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블럭 블럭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용접으로 다 만드니까 그 큰 배를 만들 때 얼마나 용접을 많이 하겠어요. 근데 거기에 어떤 그 고급 용접 기술을 발휘를 해가지고 용접을 최소화하고 무게를 최소화하고 그리고 용접 분이 그러니까 부위의 어떤 강도를 높게 하는 그런 기술들을 이제 포스코라는 이런 같은 그런 기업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조선 업계에서 그런 거를 활용을 하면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이제 조선 업계의 불황을 타개하는 그런 방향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모든 것에 대부분 현장 기술자의 기술력들이 발휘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임금이 싼 나라에서는 좀 전망이 좋겠다 싶으면 너도나도 좀 달려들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어, 글로벌 전통 기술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다투는 기업이 딱 지금 현재 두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저 대한민국과 일본이 다투고 있는데요. 어, 우선 어, 옛날에는 전통 기술 같은 경우는 독일이나 프랑스 이런 이태리 이런 유럽 국가가 굉장히 강했고 그쪽이 주도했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최근 뭐 이삼십 년 이내에는 대개 어, 세계의 모든 어떤 전통 기술들이 대한민국이나 일본으로 지금 몰려들고 있다. 어, 우리한테 조금 더, 더 좋은 기회는 일본이 아, 어떤 그 경제 침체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기술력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소니 같은 그런 어떤 거대한 기업이 삼성전자한테 굉장히 오래전부터 벌써 추월돼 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보면, 그래서 우리 일본의 기술력이 힘, 흔들리는 그런 틈새를 우리가 노려서 뭔가 도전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공계 기피 현상에 요즘 젊은이들은 손에 기름칠 하는 걸 싫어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작 사람이 필요한데 일할 사람은 없다, 이런 하소연도 들리던데요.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뭐 공단 지역으로는 기업 대표들은 아주 심각한 상황인데, 일자리는 한 세 배 정도 늘었는데 이제 일할 사람들은 굉장히 부족한 그런 상황들이 있어서 어, 업계에 계신 분들은 이게 좀 뭐 아웃소싱을 하게, 그러니까 하는 한이 있더라도 진행을 해야 될 테니까, 그래서 인력난을 굉장히 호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네, 이런 분위기가 구직자들을 좀 전통 기술을 선택하게 하는 배경이 되지 않나 싶어요.
어, 용접이 말씀드린 대로 전에는 삼 디였지만 지금은 이제 그것이 아, 삼 디에서 벗어나서 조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젊은이들이 도전 의식을 가지고 한번 좀 덤벼들 만한 그런 분야로 저 분위기도 바꿔가, 바뀌어가고 기업에서 그 용접 기술자들을 대하는 그런 방향도 바꿔가기 때문에 어, 지원자들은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굴지의 대기업들이 직업훈련생을 모집한다는 뉴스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아니 어떤 뉴스입니까? 궁금합니다.
전 깔끔하게 도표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포스코, 두산중공업, 한진중공업, 대한조선 등 대기업들이 취업 연계 직업훈련 과정을 개설한답니다. 직업훈련생, 기술연수생을 모집하는 건데요. 실습 수료 후에 이수 성적에 따라 정규직 사원으로 기회가 주어지는 실속 있는 프로그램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언제 이런 준비를 하신 거예요?
제가 누굽니까? <laughs> 이병 이선호 케이에프엔티비 일 플러스 성공의 진행자 아닙니까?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해당되는 기업들의 홈페이지 주소가 나갑니다.
와.
훅 당기는 기업의 교육 코스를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니, 앤디 씨도 이런 준비를 했는데 저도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엔 제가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곁에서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 방송을 한 두 차례 이렇게 진행을 하고 보니까
<laughs>
네네.
저 처음보다 굉장히 화목해지고 두 분 엠씨가 아주 이렇게 선의의 <laughs> 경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네.
선의의 경쟁까지 아닙니다.
돼서 네, 네.
경쟁 구도 아닙니다.
일 퍼센트 성공이 이제 승승장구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핫 일자리 뉴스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입니다. 본부장님, 호국 보훈의 달이라면 국군 장병을 위한 특별한 배려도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네. 네, 뭐, 뭐 당연한 이야기고요.
네.
그래서 어, 군 전역자를 우대하는 그런 채용들이 이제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고요.
네.
그 국군 장병을 위한 채용 공고는 아, 국방취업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그런 홈페이지를 보시면 그 취업 공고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 관심을 갖고 구직 활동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음. 예.
네, 그리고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수시로 약간명을 모집하는 기업이 많으니까요. 수시로 발빠르게 정보의 레이더망을 돌리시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움 말씀 주신 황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일 플러스 성공도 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 기분 좋습니다.
네, 채용시장에 다시 활기가 돈다고 해도 모두가 그 달콤한 열매를 맛보기는 힘듭니다.
네.
상황이 이렇다 보면은 현실에 좀 적응을 해야겠죠.
장기전에 돌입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네.
스트레스를 쌓아두면 평생 건강에 적이 되겠죠?
네.
취업 준비생들이 스트레스를 다스릴 수 있는 수칙을 알아볼까요?
네. 입사시험 탈락은 인생의 실패가 아님을 명심한다.
입사시험 탈락은 인생의 실패가 아니다. 바꾸기 힘든 조건은 포기하고 넘어갈 줄 알아야 한다.
바꾸기 힘든 조건은 포기한다. 틈틈이 심호흡하고 크게 소리내어 웃는다.
크게 소리내어 웃는다. 하하하하 이렇게요.
하하하하, 네, 맞습니다.
<laughs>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요. 웃다 보면 행복해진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모두 다 하하하하 웃어보세요.
네. <laughs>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정보를 모아 찾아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 성공하세요.
Realized his sin and down he cried, baby.